네, 안녕하십니까. 붓다나라 대표 중각입니다. 오늘은 또 박사님하고 같이 우리 윤회와 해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네.
네.
소문 들었습니다. 윤회와 해탈에 대한 책을 탈고를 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제가 정말 윤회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제 불교 공부한 지 오래되진 않았는데 들어왔을 때 제일 이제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윤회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보통 밖에서 이제 신도가 아닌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신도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윤회, 그러니까 불교 이퀄 윤회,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윤회가 있는지 없는지를 가지고 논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사실 약간 놀라기도 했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도 불교에서도 이 얘기가 완전히 이제 이를테면 그 통일된 의견을 갖고 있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책을 쓰셨다 그래서 제가 너무 반가웠어요. 어떤 얘기를 해주실지 너무 궁금했는데 근데 진짜 많이 질문 받으셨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예.
윤회가 있나요? 없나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제 불교하면 윤회라는 그 말하고 불교라는 말은 거의 동의어처럼 우리들에게 이제 익숙해 있어가지고 불교를 이야기하면서 윤회를 부정한다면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인식을 우리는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윤회 이야기를 할 때 윤회를 이제 보통 윤회는 있냐 없냐 이렇게 묻고 그 중에 어느 하나의 답을 선택하도록 이제 강요하죠.
네.
그래서 이제 있다, 없다. 그럼 이제 불교를 공부하는 불자들은 있다고 믿어야 된다.
그쵸. 부처님이 윤회가 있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윤회가 있다고 믿어야 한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또 윤회를 부정하면 그건 불교인이 아니다. 뭐 이렇게까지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럼 부처님께서 윤회를 어떤 맥락에서 윤회를 말씀하셨을까?
음, 음,
실제로 불경 속에서 윤회는 어느 정도 말하자면 그 중요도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불교의 전부인 것으로 우리는 이제 많이 생각하잖아요.
네.
그런데 과연 부처님께서 설법하신 초기경전, 니까야나 아함경 속에서도 부처님이 윤회를 그렇게 강조하셨는가?
음,
이런 문제는 좀 또 다른 문제가 아니겠느냐.
음,
그렇다면 오늘날 그러면 왜 우리는 이렇게 윤회설에 집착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불교 즉 윤회라는 인식을 하게 되었는가? 저는 이것이 역사적 맥락이 있다고 봐요. 이게 어느 시대로부터 그런 이제 생각들이 불교를 대표하게 됐죠.
어, 음,
그러나 처음부터 부처님께서 윤회설을 중심으로 불교를 설파하신 것은 아닌데 어느 시점에선가부터 불교를 윤회설을 놓고 윤회설을 중심에 놓고 불교를 해석하기 시작하거나 이해하기 시작했다.
음,
자, 이런 그 역사적 맥락이 있지 않겠느냐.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가 어떤 윤회에 대해서 물을 때 윤회가 있냐 없냐 이것을 묻는 것은, 그것은 이제 있냐 없냐라고 묻는 건 사실의 문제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윤회가 사실이냐 아니냐 이렇게 물을 때는 우리는 그걸 이제 사실인 것은 입증이 돼야 돼.
아, 그렇죠. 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윤회를 이야기할 때, 신앙으로 이야기할 때는 입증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믿으면 되는 거야. 또 믿지 않으면 그만이고. 그러니까 윤회를 믿습니까? 믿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는 나는 믿습니다. 아, 나는 믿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끝나요. 아, 저 사람은 <laughs> 윤회를 믿구나.
그렇죠. 음,
나는 윤회를 안 믿는데 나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사는구나. 이렇게 하면 좋은데, 윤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묻게 되면 이제는 사실을 놓고 진위를 판단해야 돼.
음,
그래서 누가 참이냐 거짓이냐 문제로 가요. 신앙 문제는 참과 거짓의 문제가 아니라 믿느냐 믿지 않느냐 문제인 것이죠.
네.
그러나 참이라는 것은 진실이냐 거짓이냐를 판가름해야 돼.
음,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판가름할 것인가? 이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윤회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어려운 문제네요. 이걸 그러니까 증명할 수가 없잖아요. 윤회가 있다, 나는 전생을 기억한다라는 분들도 있다고는 알고 있습니다만, 그분들도 사실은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자기는 봤다는 거지.
음,
이걸 보고 이제 논리적으로 말하면 경험이죠.
네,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직접 내가 체험을 했을 때 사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컵이 있다는 사실을 지금 우리가 인정하지요.
네.
박사님, 그래, 눈에는 보여도 허상이면 안 만져지면 없다고 할 수 있겠지.
만져봐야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는 이거 존재를 확인할 때 우리는 이렇게 같이 이제 눈으로 보고 만져도 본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이걸 보면은 박사님도 봤고 나도 봤어요.
음,
나도 만져봤고 같이 만져봤어. 일치했어.
음,
그러면 이거는 있다라고 우리는 같이 있다라는 사실을 공유해요. 진실을.
네, 네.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자꾸 박사님은 있다고 하는 거야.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누가 골라요?
어, 그러게요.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는 이걸 입증하려면은 제3자가 필요해.
네. 음.
우리 두 사람만 가지고는 안 돼. 근데 제3자가 있어. 제3자가 보니까 안 보여. 아, 저 사람이 헛것을 봤구나 이렇게 말해요.
그쵸.
근데 또 저기서도 또 몇 사람이 봤어. 이제 이렇게 되면 이때부터는 더 많은 사람이 보는 것을 진실이라고 해야 돼.
다수결로 결정을 하게 되죠.
예, 우리가 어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환상을 보거나 환청을 하게 될 때 그 사람 분명히 보고 들은 거예요.
네. 네.
그 사람 경험하고 있어.
네.
다른 사람이 못 보기 때문에 그걸 보고 당신은 헛것을 봤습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현상을 몇 사람이 같이 해. 그러면 같이 똑같은 부류의 병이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많은 사람이 전생을 보고 있는데 나만 못 봐.
음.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라 하겠어요? 너는 눈이 없다.
음.
너는 어리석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음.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가 이제 있냐 없냐의 문제로 가버리게 되면 이것은 입증을 해줘야 되고 모든 사람이 함께 공인을 해야 되는 문제에 부딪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몇 사람 이야기를 가지고 사실화시킬 때는 논리적 비약임과 동시에 굉장히 많은 사실 판단의 근거가 못 되는 겁니다.
네.
근데 대부분 지금 어떤 사람은 심지어 내가 전생을 봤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본 전생을 다른 사람이 같이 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진 않죠.
내 전생을 <laughs> 박사님이 볼 수 있겠어요?
볼 수 있다면 보고 싶네요.
못 봐.
<laughs> 네.
그건 뭐냐면 이제 이걸 좀 이제 언어적인 표현을 하자면 1인칭 서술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오직 저만 이야기해. 딴 사람하고 이야기가 안 돼요.
음.
지 혼자만 소통이 되는 이야기야. 딴 사람하고 이야기하면 미친놈 취급받지. 나는 전생을 봤어. 다른 사람은 전부 모두 전생을 못 봐요. 근데 자기만 봤대, 내 전생을. 그럼 내가 본 게 내 전생인지 전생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길이 없는 거예요.
꿈인지 환상인지 알 수가 없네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사실인 양하고 강하게 주장하고 다른 사람한테 그걸 강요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질 때 혼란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아, 윤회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그 논쟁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이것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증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는 그 정견, 바로 본 것은 뭐라고 했냐면은 사마디띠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사마라는 것은 일치한다는 뜻이에요.
음.
뭘 봤는데 같이 일치하게 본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컵을 나도 봤고 박사님도 봤어요.
네. 네.
아마 여기 와서 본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볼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때 이 컵을 본 우리는 디띠, 본 것이 사마가 됐습니까? 일치가 됐습니까?
일치가 됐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미차디띠가 사견이에요.
음.
미차라는 것은 어긋난다는 거예요.
음.
빨리어로 미차는 서로 맞지 않는 어긋난. 나는 반대 너는 못 보겠다. 그러면 이것은 사실은 제대로 본 것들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부처님은 함께 다 같이 일치하게 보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자는 것이 불교의 핵심 주장이에요.
과학자시네요.
그렇죠. 이게 정견을 통해서 수행을 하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윤회가 있다 없다 이런 이야기는 정견이 아니에요. 이게 윤회를 주제로 삼아서 윤회를 입증해가지고 거기로부터서 불교를 논의하려고 한다면 이건 부처님 가르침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입니다.
음. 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어떤 이야기부터 했느냐? 부처님이 정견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 연기법이잖아요.
그쵸.
그때 뭐냐면 보는 눈으로 세상에 있는 색을 보면 그것을 보는 의식이 생긴다.
네.
이것은 나만 그래요? 다른 사람도 다 같이 그래요?
다 마찬가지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싸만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사마디띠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일치하는 견해를 가지고 누구나 같이 확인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자는 겁니다.
음. 아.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와서 보라.
음.
눈 있는 자는 와서 보고 귀 있는 자는 와서 들어라. 나는 보여주고 이야기해주면 너희들도 듣고 그 말을 알아들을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음. 음.
이게 이제 불교의 핵심인데, 그러면 윤회는 왜 <laughs> 윤회설이 이렇게 그 불교의 전부인 양 오해되고 있을까?
네. 네. 네.
네.
그러게요.
이런 것들은 제가 볼 때 이제 불교 교리가 불교 역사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습니다.
네.
윤회가 있냐 없냐를 가지고 우리는 더 이상 소모할 필요가 없다.
음.
근데 요즘 보면 있다는 파 없다는 파가 서로 싸워요, 불교하면서.
그렇죠. 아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사람들이 교수님께서 윤회를 업답하다라고들 생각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나는 윤회가 있냐 없냐는 문제가, 나는 솔직히 윤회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윤회가 있냐 없냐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는 것 자체를 내가 원치 않는 사람이에요.
네. 어, 어. 네.
근데 한 가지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음. 네.
본 적이 없네요. <laughs>
믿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신이 없냐, 없다고, 없냐고 이야기한 거.
신이 있다고 믿겠죠. 네.
믿지요. 그 사람 없다는 사람 보고, 없다는 사람을 도대체 이해를 못해. 왜 신이 없다고 하는 건데? 자기가 볼 때는 신이 모든 걸 만들고 있고 다 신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신이 있다는 사람을 보고 도대체 이해가 안 돼.
네. 음.
그러니까 있다 없다 이 문제는 그건 서로 만나봐야 결론이 안 나요.
음.
그래서 부처님은 이런 것들을 보고 편견이라고 그랬어요. 치우친 견해들.
아.
이걸 떠나서 중도에서 실상을 봐야 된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중도에서 볼 때 윤회는 무엇인가 하는 문제가 드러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중도에서 본 윤회의 문제가 있다고.
음.
생사의 문제.
아.
그 부처님은 생사의 문제를 중도에서 보고 해결했어요.
네.
이게 연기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접근해 가면 좋은데, 윤회 있냐 없냐고 하다 보면 부처님께서 정작 우리에게 보여준 진실한 가르침들은 어디로 가버리고 믿자 말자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네.
윤회가 있다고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
네.
윤회를 믿거나 말거나 그건 개인 자유예요.
네.
근데 그걸 가지고 믿으면 된다, 믿으면 안 된다라고 서로 공격하는 것은 폭력이에요.
음.
믿어야 된다. 너는 안 믿으니까 불자가 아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이건 폭력이라고. 왜냐하면 아라한은 윤회를 합니까 안 합니까?
글쎄요.
아라한은 윤회를 벗어난 사람 아니야.
그렇다고 하죠.
생사를 벗어났는데 무슨 놈 윤회가 있겠어?
네.
그러면 아라한에게는 윤회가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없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라한은 불자가 아니네, 이제.
아.
그렇잖아. 아라한은 윤회가 없다는데 윤회가 있어야 불자라며.
네. 오.
어? 그럼 부처님께서 지금 윤회로, 그리고 또 사실 아라한 이야기할 때 윤회를 벗어난다는 이야기 하지도 않아요.
네. 음.
아라한은 항상 뭐냐면 이 무지에서 벗어나고 탐진치를 벗어나서 이걸 이제 항상 부처님은 아라한이라고 불렀지, 윤회하다가 윤회를 그만둔다, 이것이 아라한이다, <laughs> 이렇게 말한 적이 없어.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불교를 좀 더 근본적으로 부처님 말씀을 제대로 읽고 말씀을 듣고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논의들이 왜 이렇게 자꾸 근본이 아닌 문제들이 근본인 것처럼 서로 불자들 사이에 이제 갈등을 야기시키느냐.
네. 네. 네.
그건 제가 볼 때는 부처님 경전을 바로 읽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우리가 불경을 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 붓다나라에서는
네.
니까야, 사부 니까야, 그리고 근본 초기 율장, 또 담마빠다, 수다니빠다 이런 초기 불경들, 이런 것들을 이제 전부 엮어서 한 권의 불경으로 9월 말쯤에 세상에 불경이 이제 출현할 겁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이 출판사에서 이미 이제 출판에 들어갔으니까 이런 불경을 직접 읽어보시게 되면 누구한테 묻지 않고 직접 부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 문제에 대한 자기의 이해와 확신을 가지면 될 문제지, 다른 사람을 놓고 내 생각하고 틀리다고 해서 공격하고 하지 마라 이래라 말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네. 네. 음. 음. 그럼
부처님은 다투지 말라고 했지 그 쓸데없는 윤회 문제 가지고 싸우라고 가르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이번에 준비하신 책에서는 그 기본적인 부처님의 말씀을 기반해서 이 윤회에 대한 논쟁이 얼마나 소모적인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하고 계신 건가요?
아, 바로 그렇습니다.
정말 한 권의 책이 필요하겠어요. 그 얘기를 하려면.
예, 예.
네, 네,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이 책을 내가 쓰게 된 것도
네,
전에부터 제 논문이나 제 책이나 글을 읽어본 분들이
네,
또 제 강의가 이제 뭐 불교 방송이나 이런 여러 곳에 내 강의가 나가니까 뒤에 이제 댓글을 다시는 분들 가운데는 나를 아주 윤회를 부정하는 아주 불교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런 그 비난 또는 비판을 하시는 분들을 내가 이제 좀 봤어요.
네, 음, 네, 음, 네,
이제 그걸 볼 때도 아, 뭐 이해가 잘 내 말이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저러시나 보다 하고 내가 이제 말았는데, 최근에 향봉 스님이 이제 갑자기 그 어떤 그 논의 속에 뭐 윤회는 없다라고 이제 아주 강하게 강조하시면서 그건 나도 그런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나를 이제 거론을 하시면서 이상하게 윤회 논쟁 속에 내가 끼어들게 됐어요.
네, 오, 네, 어, <laughs> 네.
본의 아니게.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나도 이제 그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다면 내 입장도 이야기할 필요가 있겠다.
네,
그리고 그건 철저하게 부처님의 가르침에 근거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있겠다.
음,
그래서 책을 쓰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책을 썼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윤회는
네,
사람에 따라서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
윤회가 없으면 착한 일을 왜 합니까? 내가 업을 지어가지고 좋은 미래가 보장돼야 내가 착한 업을 짓지, 못된 짓 해도 잘 산다면 못된 짓을 뭐 아무나 거리낌 없이 할 거 아닙니까?
벌을 받지 않는다면. 그쵸. 윤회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비판을 많이 하죠.
예.
네.
<laughs> 예, 뭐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윤회를 받아들인 분들은 그걸 통해서 그 윤회를 내가 윤회라는 생각을 내가 하기 때문에 내 삶이 착하고 바른 삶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건 참으로 바람직한 일이죠.
네. 네. 그렇죠.
또 제가 어느 때 이제 어떤 분 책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 윤회한다는 생각이 어려서 어머니가 네가 잘못하면 축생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그 뒤부터는 축생도 저 축생도 옛날에는 사람이었을 수 있겠다. 저 축생 우리 조상일 수도 있겠다.
음. 그럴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축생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않게 됐다.
어. 아, 그건 정말 윤회, 네.
그래서 제가 저 그런 생각을 일으킬 수 있도록 작용한다면 오직 좋겠냐. 그렇다면 윤회를 믿고 살면 참 좋겠다.
네.
그런데 또 제가 몇 년 전에 전화를 받은 게 있어요. 어떤 분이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잠이 안 온대. 그래서 왜 그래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혹시 돌아가셔가지고 지옥에 가 있으면 어쩔까 싶어서 불안해 죽겠다는 거예요.
어. 음.
잠을 못 자고 고통스럽다고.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이게 또 윤회설을 믿으면 또 죽어서 어디로 갈까 걱정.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았어도 못된 짓도 하고 살았는데 <laughs> 안 할 수 없잖아요.
그치. 안 할 순 없죠. 네. 예, 예, 예.
중생 살면서.
그쵸.
그 얼마나 불안하겠어.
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윤회설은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윤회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서 내 삶에 어떻게 유용하게 그것이 이제 쓰이냐면 이게 따라서 이제 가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내 삶을 고통으로 몰아넣을 수도 있고 나를 좀 더 바람직하고 행복한 삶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회가 있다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러면 왜 불교에서 윤회라는 이야기가 언급이 되는지 저는 그걸 이제 좀 그 역사적으로 인도에서 윤회설이라는 게 출현하는 것부터 그 다음에 이제 윤회설이 불교 속에서 어느 시대에 강조가 됐는지
네. 네. 음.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초기 경전 속에서 그 당시 사람들은 윤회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부처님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이런 맥락에서 책을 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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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기본적으로 윤회가 있냐 없냐를 얘기하기 위해서는 윤회란 무엇인가부터 이제 다룰 필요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윤회설도 한 가지가 아니라 윤회가 있냐 없냐 물으려면 윤회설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한 다음에 이러이러한 윤회가 있냐 없냐 그러면 윤회가 있기는 있는데 그런 식으로 윤회는 안 한다 이렇게 말해버리면 또 윤회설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윤회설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인도 당시에 이미 윤회설 자체가 부처님 당시에 윤회설이 다 달라요.
네. 그 생각해보니까, 네, 정말로 우리가 윤회가 있냐 없냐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럼 윤회가 도대체 뭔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건 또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똑같은 윤회설이 아니에요.
거기서부터 얘기가 시작될 수 있다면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예, 뭐 윤회라고 하면 전부 지가 생각하는 자기 생각하는 윤회를 이야기하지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윤회에 대한 논의는 아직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우리 윤회 담론에서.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이제 이 책을 계기로 해서 윤회 이야기를 하려면 내가 지금 주장하는 윤회가 어떤 윤회인지부터 나가 확실하게 이해하고 그 윤회가 실제 하는지 안 하는지 또는 나는 그 어떤 윤회를 믿고 있는지 그 윤회를 믿지 않는지 이런 이제 판단들은 각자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너무 기대됩니다.
예.
<laughs>
예. 오늘 제가 이제 지금 출판사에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서 책으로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만은 윤회와 해탈이라고 하는 주제로 책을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 다룰 내용을 가지고 우리 박사님하고 이제 중요한 그 주제들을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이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